구멍 뚫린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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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웍스 전동 드라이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웍스 전동 드라이버는 여러가지 모델이 있는데 저는 wx 이사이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이 모델이 상당히 인기가 많은데 어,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첫 번째는 가격이 저렴해서이고, 두 번째는 요 가격에 어울리지 않게 토크 조절 기능이 들어있다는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의 종류의 비트가 들어있고요. 연장 비트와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케이블, 그리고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비트 연결은 그냥 딸깍 꽂으면 되는 형태고요. 스위치를 누르면 엘이디 전등이 들어오면서 드라이버가 회전을 합니다. 비트 제거는 고정장치를 살짝 당기면은 비트가 제거됩니다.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죠. 다른 드라이버랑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 소음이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충전은 십오 와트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전력을 좀 많이 먹네요. 자, 이번에는 토크 조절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크는 이 볼트를 돌리는 드라이버의 힘을 의미하는데 웍스 전동 드라이버는 이 힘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먼저 일 단계로 볼트를 풀어볼게요.
그래서 안 풀려.
일 단계는 힘이 약해 헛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토크를 높여보겠습니다.
토크를 max로 놓고 돌리면.
토크를 올렸더니 볼트를 잘 푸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컴퓨터 조립 같은 간단한 작업에서부터 가구 조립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동 드라이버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집에 이런 전동 드라이버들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제일 왼쪽에 있는 가장 얇은 전동 드라이버가 힘이 가장 약해서 제일 손이 안 가는 제품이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를 제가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얘가 만듦새가 진짜 좋은데 아쉬운 게 토크 조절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토크 조절 기능도 있고 힘도 충분하고 라이트도 비춰줄 수 있는 요번에 구매한 웍스 전동 드라이버가 사용성은 가장 뛰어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구매한 웍스의 wx 이백사십이 모델은 최근에 알리에서 굉장히 핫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이미 전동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지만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품 마감 자체는 그냥 저렴한 가격의 그 퀄리티거든요. 근데 비트도 여러 개 챙겨주고 충전 속도도 이런 저가형 전자제품 치고는 좀 빠른 편이고 토크 조절 기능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정말 인기가 많을 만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는 경쟁자라고 부를 만한 제품이 보쉬의 고쓰리라는 제품밖에 없는데 그 친구는 웍스 제품보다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비싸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 웍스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가성비 있는 전동 드라이버를 찾고 계신다면 알리에서 웍스의 wx 이백사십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